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 들려줄 이야기는 선녀바위입니다. 재미있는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선녀바위. 글 최영재. 지금으로부터 약 300년 전의 일입니다. 강원도 김화군 오성산 기슭 수태골이라는 작은 마을에 홀어머니를 모시고 사는 마음씨 착한 오누이가 있었습니다. 본디 집안이 가난한 데다 홀어머니가 오랫동안 앓아누워 계시기 때문에 집안 살림은 말이 아니었지요. 감자와 산나물로도 끼니를 잇기 어려울 지경이었으니까요. 어머니의 병환은 하루가 다르게 깊어만 갔습니다. 가난하여 약 한 첩 쓰지 못하는 어머니가 오누이는 너무나 안타까웠습니다. 두 어린 오누이는 날마다 어머니의 야인 얼굴을 바라보며 훌쩍훌쩍 울기만 할 뿐이었지요. <laughs> 어떡하지, 오빠? 걱정 마. 어떻게든 내가 어머니 약을 구해볼게. 마을 어른들도 이 가엾은 오누이를 매우 걱정하고 안쓰러워했지만 어머니의 병을 낫게 할 무슨 좋은 방법이 없었습니다. 아이고, 도대체 무슨 병인지 알 수나 있어야지요. 병 이름을 알면 뭐라우. 우선 치료할 돈도 없는걸. 그럼요. 아이, 용안의원도 그림의 떡일 뿐이구먼. 아이고. 그러던 어느 날 어떤 노인 한 분이 이 마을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노인은 마을 사람들에게서 앓고 계신 어머니를 모시는 딱한 오누이의 이야기를 들었지요. 허허, 그거 참 안타까운 일이요. 기왕 온 걸음이니 내가 약이나 좀 일러주고 갈까 하오만. 아유, 그럼 고맙죠, 어르신. 노인은 마을 사람들에게 물어 오누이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노인은 누워있는 어머니를 일으켜 머리와 허리 등 여러 곳을 자세히 진찰한 다음 오누이에게 33가지의 약초 모양을 종이에 그려주었습니다. 자, 여기 있는 약초를 모두 구해 어머니께 다려드려라. 이 약초들이 모두 갖춰져야 어머니의 병환을 고칠 수 있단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말을 마친 노인은 곧 떠났습니다. 이튿날입니다. 아직 어둑어둑한 이른 새벽, 오빠가 동생을 깨웠습니다.
자, 어서 일어나. 어머니 약초를 캐러 가야지. 응?
동생은 졸린 눈을 비비며 벌떡 일어났습니다.
아, 그래, 오빠, 어서 가.
오누이는 새벽 이슬을 밟으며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오누이는 약초를 찾아서 발이 부르트도록 온 산을 헤맸습니다. 워낙 가짓수가 많아서 33가지를 다 찾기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지요. 한낮이 다 되도록 열심히 찾아다녔지만 겨우 절반밖에 구하지를 못했습니다. 동생의 두 손은 가시나무 떨기에 찔려 피가 빨갛게 배어나왔습니다. 오누이는 점점 더 산속 깊이 들어가며 약초를 찾았습니다. 해질 무렵이 되자 32가지의 약초를 찾아냈습니다. 나머지 하나는 모연실이라는 아주 귀하디귀한 약초였습니다.
모연실은 아주 높은 바위에만 붙어 자란단다.
노인의 말을 떠올리며 오누이는 깊은 산속을 헤맸습니다. 서산 마루에 걸린 해가 완전히 숨어버리자 어느덧 하늘에는 별이 총총 빛나고 산짐승들의 울음소리가 가까이 들려왔습니다. 오누이는 겁이 나서 서둘러 산을 내려왔습니다. 오누이의 부르튼 발은 군데군데 피가 맺혀 있었지만 마음만은 너무 기뻤습니다.
어머니, 이제 한 가지 약초만 더 캐면 돼요. 조금만 참으세요.
어머니는 어린 오누이의 갸륵한 정성에 눈물을 글썽이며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다음 날 새벽이 되자 또 오누이는 주먹밥을 싸들고 모연실을 찾으러 떠났습니다.
얘들아, 해지기 전에 꼭 돌아오렴. 응? 어젠 너무 늦었어. 네, 어머니. 염려 마세요. 오늘은 좀 일찍 올게요.
오누이는 부지런히 걸었습니다.
어린 오누이는 열심히 모연실을 찾았지만 그 귀한 약초는 좀처럼 눈에 띄지 않았습니다. 점점 초조해진 오누이의 발걸음은 빨라지기만 했습니다. 오누이는 가장 높은 산봉우리에 올라갔습니다.
오빠, 저 바위 좀 봐. 저기 늙은 소나무가 서 있는 바위 틈에 모연실이 있어.
오빠는 눈을 크게 뜨고 동생의 작은 손가락이 가리키는 바위를 쳐다보았습니다. 그 눈은 곧 기쁨에 넘쳐 떨렸습니다.
모연실? 모연실을 찾았다!
오누이는 춤을 추듯 달려가 험한 바위를 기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높고 험한 절벽 같은 곳에 모연실이 있다는 사실도 오누이에게는 두렵지 않았습니다.
내가 얼른 꺾어 올 테니 넌 여기서 기다려. 벼랑이 너무 위험해서 넌 안 가는 게 좋겠어.
그러나 동생은 막무가내로 고개를 저었습니다.
싫어. 오빠랑 함께 갈 테야.
어쩔 수 없이 오빠는 어린 동생의 손을 꼭 움켜잡고 두드러진 모서리를 잡아가며 위험한 바위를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오누이가 아찔할 정도의 높이까지 올라갔을 때입니다.
오빠, 어지러워.
아래를 내려다보지 마. 모연실만 쳐다봐. 어머니 구해야 돼.
겨우 오빠의 손이 모연실에 닿았을까 했을 때
아니야, 모연실이 아니야.
외침과 함께 오누이는 그만 아래로 굴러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어머니는 오누이가 바위에서 떨어져 숨져 있다는 소식을 듣고 정신없이 산에 올랐습니다. 동생은 벌써 숨이 끊어졌으나 오빠는 아직 살아 있었지요. 오누이의 갸륵한 정성 때문인지 어머니의 병은 금세 나았습니다. 그 뒤 사람들은 오누이가 떨어진 바위가 꼭 누이 동생의 모습을 닮았다 하여 선녀바위라고 불렀답니다.